셀링 사업단이 있습니다. 저희 본사에서 운영하는 건데 대규모 플랫폼 셀링 사업과 온리원 플랫폼 셀링 사업 요 둘로 나눠집니다. 대규모가 83%를 현재 가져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83%의 비율을 어떻게 나눠가느냐, 머릿속에 그냥 아예 그냥 세팅을 해 두십시오. 그래서 대규모가 83%를 가져가고 있는데 요거를 나누기로 하려면 개인 셀링 플랫폼, 온리원 셀링 플랫폼을 가지고 가야 된다 이거죠. 예, 그래서 이 셀링 플랫폼을 가지고 간다면 잊지 마십시오. 그동안의 모든 셀링은 뭐다? 상품을 판매하는 거였다. 지금부터는 나를 팔아서 고객을 얻는 거다. 우리 온리원 셀링 플랫폼의 핵심은 이겁니다. 고객을 얻는 것이 우리의 셀링 방향입니다. 그리고 상품은 거기에 아까 말했던 거지 알고리즘 형태로. 그러면 고객을 잃지 않습니다. 1000명이 들어왔습니다. 알고리즘 형태로 상품을 팔게 되면 고객이 나를 싫어하지 않습니다. 떠나지 않아요. 그러면 고객은 계속 늘어난다 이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고객을 수신동의를 통해서 이벤트를 통해서 수신동의를 받았어요. 1000명 나왔어요. 근데 상품을 팔았어. 상품은 그냥 직접적으로. 그러면 1000명 들어오면 들어오고 나가고가 계속 같아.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고객은 나를 500년을 먹고 살게 해줄 고객들이야. 그런 고객을 잃어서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돈을 버는 거는 누구 때문에 버는 겁니까? 고객 때문에 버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 황금거위 기억나시죠? 황금알을 낳는 거위. 예. 매일 낳는 황금알을 가져야 되는데 거위 자체를 잡아버리니까 그 속에 엄청나게 있는 줄 알았더니 없잖아요. 여러분의 황금거위는 뭡니까 여기서? 고객이잖아요. 너무 간단한 거 아니에요? 저는 이 단순화 패턴화 하는데 좀 익숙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진 기술이 온리원 역량 인지기술이거든요. 인지기술은 여기까지 목표를 가는데 우리는 보통 이렇게 못 갑니다. 이리 갔다 이리 갔다 이 인생을 보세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못 가는 사람도 많아요. 제일 빨리 가는 사람이 이렇게 가는 거죠. 근데 블랙홀 이론에 보면 요 두 점을 이렇게 합치면 순간 통과죠. 종이 위에 이렇게 되면 종이에 이 두 점을 이렇게 접어갖고 이렇게 합치면 이걸 뭐라고 그러죠? 순간 건너간다고 그러죠. 예. 요렇게 가는 저의 목표는 항상 어떤 업무 프로세스가 있으면 이렇게 최대한 단순화시키는 거예요. 마케팅 시장과 유통시장과 판매 시장에는 너무 복잡한 논리가 많아요. 이론이. 저는 이걸 어떻게 하면 최단거리에 최단시간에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갈 수 있을까? 제가 지금 말하는 논리를 잘 들어보세요. 돈은 누가 주느냐? 고객이 줍니다. 고객은 누구다? 황금거위입니다. 근데 황금거위를 잡아먹어서 되겠습니까? 황금거위를 버려서 되겠습니까? 가장 간단한 논리예요. 상품을 팔려고 하면 여러분은 거위를 어떻게 돼요? 놓치게 돼요.
그럼 이 세상에서 가장 간단한 돈 버는 방법은 무슨 지금 SNS니 뭐니 이런 건 다 수단이고요. 원리는 단 하나입니다. 돈의 원천이 어디냐? 요즘에는 원천이 둘이에요. 국가에서 정책자금 받는 거. <laughs> 근데 여러분 정책자금 받아보신 분은 알지만 정책자금 받으면 받을수록 허덕입니다. 예. 갚아야 되는 부담. 어떤 거는 주는 거는 또 어떻게 이렇게 좀 그냥 잘게 나눠서 주는지. 좀 하나 줘가지고 좀 제대로 되게 주면 좋은데 이쪽 저쪽 다 나눠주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네. 정책자금으로 연명하는 사람은요, 그야말로 연명이야. 맞죠? 네, 정책자금 전부 연명 수준이에요. 연명 수준. 밀어주는 게 없어. 공평성의 원칙을 두고 다 나눠주기야. 결국 황금거위의 원천은 정책자금이 아닙니다. 고객입니다. 자, 맞으면 한번 맞습니까? 네. 네. 박수 한번 진짜. 이 단순한 논리로 접근하셔요. 이제는 모든 판매는, 모든 돈 버는 것은 고객이다. 여기에 모든 액션을 맞추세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오늘 내가 만난 사람은 다 누구다? 고객이다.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이 황금거위를. 정말 잘해줘야 돼요. 전 성경에서, 저는 성경을 연구한 사람인데, 연구에서 목회자들을 오랫동안 가르쳐왔는데, 성경을 연구하다가 정말 충격받은 게, 창세기에서부터 마지막 요한계시록까지의 핵심이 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흔히 사랑이라고 그래요. 사랑이 뭐냐라고 하면 원수 사랑이에요. 원수를 사랑하면 하나님의 선이거든요. 하나님의 수준이거든요. 인간은 원수 사랑이 안 돼요. 이렇게 말하죠. 나 좀 단점이 있으면 말해봐. 내가 다 들어볼게. 하나 나오고 둘 나오면 얼굴이 굳어져.
당신이 위험해.
<laughs> 그 사랑의 원천이 뭔지 아세요? 사랑의 원천은요, 주고받는 자유라고 그래요. 주고받는 자유란 뭐냐? 사람은 사랑을 받을 때 행복합니다. 받을 때 행복해요. 어릴 때부터 받고 나이 들면 받죠. 젊어서는 줘야 돼요. 근데 사랑을 주고받는 자유란 내가 받을 때는 자유롭지. 근데 받을 게 자유로운가? 과연 그럴까요? 한번 제가 계속해서 줘볼까요? 불편해서 못 받아요. 왜 주지? <laughs> 나 언제 어떻게 하지? 마치 사랑을 계속 받잖아요? 그럼 여기 빚이에요. 다 머리 위에다 숯불을 올려놓는다고 그래요. 네. 사랑을 계속 받는 사람은 저 사람이 요구하는 걸 거부를 못해요. 그게 정치의 빚이에요. 정치에서는 그 정치에서 선거 당선시켜주는 사람들은 권력을 잡게 되면 다 혜택을 줘야 돼. 이게 빚이라는 거예요. 네. 근데 사랑을 받는 자유는 뭔지 아세요?
아무리 받아도 부담 없다 이 말이에요. <laughs> 이건 뻔뻔한 거지. 근데 뻔뻔하지 않는 사랑의 자유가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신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만 사랑해라. 이걸 받는 자유라고 합니다. 아무런 미안함도 없어. 아무런 부담이 없어. 나만 사랑해. 예. 자, 그러려면 나만 사랑해 하려고 하면은 그 신은 뭐를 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실제로. 우리를, 내가 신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많이 우리를 사랑하는 거야. 이때만 사랑의 자유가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받는 자유라고 해요. 받는 자유는 뭐에서 시작되느냐? 주는 자유에서 시작돼요. 여러분 다 한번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내가 어떤 특정 대상에 사랑을 계속 줬습니다. 근데 반응이 없어. 너무 뻔뻔해. 그럼 마음이 행복해요, 불편해요? 그거를 주는 자유가 없다라고 해요. 주는 자유가 있는 사람은 끊임없이 주는데도 전혀 불편하지 않아. 그게 신의 자유라고. 이걸 사랑을 주고받는 자유다. 도의 경지에 이를 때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결국은 주고받는 자유에 가는 것이 성경의 사랑입니다. 그 말을 다른 말로 이렇게 말하죠. 네가 받고자 하는 대로 주어라. 황금률이라고 하죠. 그것을 마지막 결정적으로 풀어내면 원수를 사랑하라가 되는 거예요. 사랑해놓고 저 사람 반응 없으니까 미워지고 <laughs> 속상해지고 이거는 안 하는 것보다 못해요. 왜? 관계가 깨져요. 그래서 차라리 그런 사람은 give and take로 가는 게 좋습니다. 줘놓고 관계 깨지는 것은 가장 미련한 짓입니다. 정말 친하게 지낼 수 있는 사람을 열심히 줘놓고 반응 안 한다고 섭섭해가지고 관계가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사업 거래 관계에서 사람이 관계가 깨지는 일이 많이 발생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저하고 여러분 만났습니다. 더 서로 간의 관계를 잘 이어서 멋진 관계, 가족보다 더 친한 관계로 갈 수 있잖아요. 근데 대부분 관계는 가까워지면 깨지죠. 맞나요? 왜 그래야 돼요? 가까워지면 더 좋아야지. 이게 사랑을 주고받는 자유가 없는 인간의 역량의 한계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부터 잊지 마세요. 물품을 팔기 위해서 고객을 사랑한다. 아니, 이 선도 괜찮아요. 내 걸 팔기 위해서 고객을 사랑한다. 뭐 그것도 좋아요. 하지만 더 높은 단계는 진정한 나의 행복은 주는 자유에서 받는 자유로 넘어가는 거예요. 주는 자유가 없는 사람은 받는 자유가 생긴다, 안 생긴다? 안 생기죠. 주는 자유가 있는 사람만이 받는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것을 행복의 정점이라고 합니다.
잊지 마시고 한번 우리 온리원 플랫폼 사업에서, 저는 온리원 플랫폼 이 사업에서 여러분들이 물건을 팔기 위해서 고객을 사랑하는 수준을 넘어서기를 바랍니다. 이게 제가 꾸는 꿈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에서 이걸 뚫고 난 다음부터 제가 가장 두려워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허름해 보이고 허술해 보이고 보잘것없이 보이는 사람을 내가 함부로 대할까 제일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우리 스태프들하고도 같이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허술해 보이는 사람이 와서 막 쓸데없는 얘기 막 하는데 뭐 질서도 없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얘기를 막 하는 시간만 막 가져가는 거야. 불편해 안 불편해? 왕 불편하죠? 예. 이때 반응하는 태도가 인격이에요. 저희 스태프들은 막 몸을 움직여 막 <laughs> 나한테 신호를 막 줘. 빨리 끝내라. 너무 아깝지 않냐. 저는 그때 그 사람으로부터 뭔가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공자는 어린 아이가 행동하는 걸 보고 깨달아서 얻는다고 하죠. 저 사람이 0.1%의 정보를 주는데 그걸 촉발을 시켜서 나는 99%를 완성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분이 하는 이야기 하나하나 속에 그분은 의도하지 않지만 그냥 지나간 얘기하는 거예요. 나에게는 사실 어떤 면에서 옆에서 보기에는 시간 낭비 같은 형태로 보여. 그렇지만 그 속에서 나는 0.1%를 찾아내려고 노력해요. 그래야 진짜 존중이 돼. 안 그러고 존중하려고 그러면요, 마음이 불편해져. 네. 그게 제 진심이에요. 그래서 저는 사람을 대할 때 정말 그 사람이 나로부터 무시받았다라는 느낌을 받는 것은 최악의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왜? 제가 알게 된 발견이 뭔지 아세요? 성경 연구를 하면서 무시는 지옥에 가는 지름길이다. 그게 산상보훈의 핵심입니다. 여성을 무시하는 것, 보잘것없는 사람을 무시하는 행위, 이런 것은 곧 그 사람이 지옥과 가장 가까워진 행위라는 거죠. 그렇게 본다면 지금 고객을 만났을 때 진짜 그 고객을 내 상품을 사줄 사람으로 접근한다고 하더라도 그 정도만 해도 괜찮다는 거죠. 그러면 이 목표를 이용해서라도 고객에게 잘해주라 이거죠. 그 다음 단계를 넘어서면 그 잘해주는 것이 곧 나의 행복이라는 것을 느낄 때의 수준은 결국 신의 수준으로 넘어가게 돼요. 그걸 보고 우리는 신성, 그 아래 단계를 인성, 사람을 착취하는 방식은 수성, 수성이라는 말은 동물, 짐승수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인성은 세 단계로 나눠지는데 수성, 동물적인 약육강식의 수성, 남을 배려하는, 아니야, give and take의 인성. 최소한의 give and take예요. 더 나쁜 건 뭐예요? Give, give, not take죠.
<laughs> 우리 흔히 사람들을 만났을 때 싫어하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죠. Give and take만 해도 아주 정중한 사람이죠. 기본 인성이에요. 근데 give give를 기억을 못하는 사람도 있어. 그래서 테이크 테이크만 기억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는, 죄송합니다. 테이크만 기억하고 기브를 기억 못하는 거죠. 예, 그 사람이 주는 걸 기억 못하고 사람 바꾸고 다 같은 말이네요. 어쨌든 간에 여러분이 기억하실 것은 꼭 나의 최대 행복은 뭐다? 주는 자유다. 주고 속상하지 않는 거. 주고 속상. 저는 이 주고 속상하지 않는 아주 중요한 철학의 원리가 있습니다. 이 세상엔 공짜가 있다 없다. 받는 것도 공짜가 없지만 주는 것도 공짜가 없어. 내가 주는 건 언제 어떻게 다른 형태로 다 돌아옵니다. 그것도 돌아올 때는 시간의 복리 효과로 인해서 시간이 건너뛴 만큼 일이 100으로 1000으로 바뀌어서 돌아옵니다. 이 철학적 정신을 가지고 산다면 여러분이 베푸는 어떤 행위도 절대로 공짜는 없습니다. 반대로 받는 것도 공짜는 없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분이 줘야 될 것은 커집니다. 이것이 바로 주고받는 자유입니다. 여러분의 고객을 대할 때 그렇게 대하시오. 온리원 셀링 플랫폼의 핵심 철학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저는 단순히 상품 하나 파는 걸로 여러분이 이 시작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이 철학이 많은 사람이 확대된다면 우리 만날 때 사람들을 대하는 모습이 어떻게 갈까요? 와, 정말 생각만 해도 평화 그 자체 아니겠어요? 네. 내가 뿌리는 일이 앞으로 천이 많이 돼서 돌아온다? 와, 얼마나 행복한 만남인가. 저는 올리원에서 이 철학과 이 시스템을 정말 온 인류에 한번 뿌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동의하신다면 같이 이 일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제 오늘 이 시간 얘기한 게 아닙니다. 제 인생에 지금 들어있는 밑바닥의 철학이 지금 나오는 거예요. 예. 사실 이 시간 아니면 이런 얘기를 설명해서 하겠습니까? 설명해서는 할 수 없는 얘기잖아요. 예. 오늘 이 시간에 모인 여러분과 소통하고 공감을 갖고 함께 만들어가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 옆에 있다 보면 여러분도 틀림없이 이 영향을 받을 겁니다. 왜? 저는 이 이야기를 자주 할 거거든요. 같은 형태로 다른 형태로 서로 다른 사례로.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야 될 미래이고 제가 꿈꾸는 평화이고 함께 살아가는 신의 성품에 다다라가는 길이고 이 역사를 만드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객은 누구다? 예, 비근하게는 황금거위다. 그죠? 고객은 황금거위다. 그러니까 얼마나 잘 돌봐야 되겠냐요. 어제 어떤 영상을 봤는데 장호견이라고 얼굴이 사자처럼 생겼어. 가격이 28억이에요. 예. 그 개 하나 키우는데 사육사, 훈련사 뭐 등등 다 붙어있는데 어마어마한 자산을 들여서 관리를 하더라고요. 그런 것이 바로 황금거위라는 말이에요. 여러분에게 고객은 황금거위입니다. 그것이 1단계 수준이에요. 2단계 수준은 그 고객은 여러분에게 누구냐? 주는 자유를 성취시켜주는 대상입니다. 그런 고객이 없다면 여러분 누구에게 주겠습니까? 주고 나서 섭섭해하지 않을 수준에, 주고 나서 섭섭해하지 않는, 주고 나서 끊임없이 줘도 섭섭하지 않는 대상으로 그 사람을 바꿀 때 진정으로 여러분이 갈등이 없는 인생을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욕망은 항상 뭐를 만들어요? 욕망, 갈등, 욕망, 갈등을 만듭니다. 갖고 싶은데 안 채워지니까, 주는데 대응을 안 하니까 결국 여러분의 아픔이 형성돼요. 이런 세계로부터 벗어나야 돼요. 제가 마치 석가의 무슨 해탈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이건 좀 합리적인 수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주는 거는 언젠간 시간의 효과의 복리로 돌아온다는 거. 그 단계를 여러분은 조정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이걸 100년 후에 받겠다, 1000년 후에 받겠다. 어거스틴은 우리 안에 1000년 동안 지금 남아있잖아요. 예수는, 석가는 1000년 동안, 2000년 동안 남아있잖아요. 우리 안에. 그렇지만 여러분이 1년 안에 받고 싶다, 2년 안에 받고 싶다, 이러면 여러분들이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어떤 것은 단순간에 받아야 돼요. 왜? 물건을 팔았으면 단순간에 보상을 받아야 되죠. 그러나 어떤 것은 마음을 얻어야 돼요. 1단계는 상품을 팔고 바로 수익을 받고, 2단계는 마음을 팔고 정보를 팔고 그 사람이 관심을 받고, 3단계는 마음을 팔고 사람을 얻고, 4단계는 여러분의 사랑을 팔고 여러분의 영원한 미래를 얻는 겁니다. 무조건 팔아 그러니까 또 100년 후에 받을 것만 계산하면 오늘을 어떻게 먹고 살아? 이것도 판단을 잘못한 사람은, 이걸 판단 못한 사람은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오늘 내일 먹고 살 건 걱정도 안 하고 맨날 미래만 줘서 퍼주는 사람이에요. 당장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아내한테 욕먹고 자식들한테 힘들고. 오늘 팔아서 가질 것과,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지금 수익을 내야 되는 건 상품이야. 그 사람이 관심을 얻은 것은 정보야, 마음이야. 그건 다음 단계로 받아도 돼. 그 사람을 얻는 것은 여러분의 사랑이야. 이렇게 단계적으로 또는 동시에 주되 상품을 줄 때, 정보를 줄 때, 유익한 걸 줄 때, 그 다음에 여러분 마음을 줄 때, 여러분의 사랑을 줄 때, 영원성을 줄 때, 이런 것들을 동시에 줄 수 있고 단계적으로 줄 수 있고를 관리할 줄 알아야 돼. 이걸 못하는 사람은 영원한 것만 계속 주다가 자기는 굶어 죽어. 또 어떤 사람은 1단계만 줘. 상품만 팔고 이런 건 하나도 안 줘. 그래서 거의를 다 잃어.
이제 우리 어디로 가야 될지 아시겠죠? 네. 제가 어르신들 놓고 뭐 이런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그래서 고객을 확보하는, 고객을 중심으로, 고객을 얻고 고객을 위해서 고객을 중심으로 행복을 얻어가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 올리원의 목적이자 또 셀링 플랫폼의 목적이고 삶입니다.